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제가 그 신이란 대해서 유튜브를 띄웠는데 거기에 대해서 질문이 많이 들어왔습니다. 그래서 아마도 그 외국 사람들이 또 이렇게 질문도 들어오고 했는데, 제가 그것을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우리나라는 지금 동양적인 그 진리에 대해서는 주로 깨달음을 위주로 하고 있는 것이고요. 서양 같은 데서는 그냥 맹목적인 믿음을 위주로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물론 우리는 대승불교이기 때문에 깨달음이고, 동남아 쪽에서는 소승불교이기 때문에 행을 위주로 하는데, 그분들께서는 그러한 의심을 갖게 돼 있다는 것을 제가 스스로 많이 느꼈습니다. 그래서 우리나라 말은 바로 신과 진리와 가까운 말입니다. 우리가 바로 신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이죠. 신이죠. 그래서 그 진리라고. 또 특히 세계적으로 우리나라 이 언어가 즉 소리로서 발음하는 이 언어가 우리 인체의 즉 목구멍의 그 움직임을 나타내는 말이기 때문에 더욱더 가까운 것 같습니다. 그 신은 우리에게 어떠한 요구를 합니까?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신은 우리 인류에게 아무런 요구를 하지 않습니다. 신은 바로 오로지 너희가 원하고 바라고 하는 대로 살아라 고 이야기하면서 항상 우리에게 영광과 기쁨을 제공합니다. 그렇지만 우리는 마음속에서 행복과 불행을, 즉 행복에 집착하고 불행에 집착함으로 인해서 만들어가지요. 그래서 그 신의 세계는, 그 진리의, 절대적인 진리의 세계는 영광과 슬픔이 없다는 것이죠. 이러한 세계가 우리 동양에서는 깨달음을 이해할 수 있지만 서양 사람들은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제가 이 문의를 받고 생각해 보니까 아마도 그분들께서는 아직까지 형식적인, 즉 행위적인 믿음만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랑과 기쁨은 신의 은총이다, 이렇게 서양에도 이야기하고 우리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. 그렇지만 우리가 그 신에게 바치는 선물로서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현상입니다. 그 사랑과 기쁨이 신의 은총으로 이렇게 생각하지만은 사실은 우리 마음속에서 내가 신에게 바침으로써 바친다는 그 의식을 일으킴으로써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현상이지요. 신은 우리에게 아무것도 보답도 또 은혜도 원하지 않습니다. 바라지도 않고요. 다만 인간 스스로가 위안을 추구하고 또한 그 불행과 고통을 떠나기 위해서 신의 축복이라고 이렇게 또 받는다고 생각합니다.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물론 행복과 기쁨을 만끽하려고 합니다. 하지만 진실된 그 행복과 기쁨은 그 기쁨에도 너무 치우치지 말고 슬픔에도 너무 아파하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. 기쁨 가운데 슬픔이 있고 슬픔 가운데 기쁨이 항상 공존하기 때문에 어떤 것에 치우치면 반드시 그 치우치는과 동시에 그것을 선택하는과 동시에 그 반대편의 현상이 일어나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우리는 슬픔 속에 기쁨이고 기쁨 속에 슬픔이 있잖아요. 역시 세상 사회는 천사 속에 악마가 있고 악마 속에 천사가 있습니다. 이러한 것이 우리 현 사회인 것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종교를 믿고 신앙을 이렇게 가짐으로 인해 가지고 우리가 선택을 천사와 같은 마음을 가지려고 이렇게 선택하는 것이지요. 그렇지만 그 선택을 하다 보면은 악마와 같은 짓도 많이 하게 되는 것입니다. 그렇지만 자기 스스로는 그 신앙을 가지고 하나님을 믿는다, 부처님을 믿는다 라는 그런 믿음 속에서 자기가 악마의 짓을 하는 것을 죄의 의식을 느끼지 못하는 것이지요. 이런 것이 즉 깨달음이 미숙하다는 것입니다.
그래서 우리는 확실한 목표와 또한 우리는 서로 사랑하고 이해하고 용서하고 배려하는 가운데 지상낙원을 이룰 수 있죠. 지상낙원은 우리의 마음속에서 형상을 그려요. 즉 의식을 불러일으킵니다. 그 불러일으킨 것이 현 사회에 형상화돼서 모습이 나타나는 것을 지상낙원이라고 합니다. 이러한 가운데 우리의 마음속에서 모든 것이 있다는 것입니다. 우선 마음적으로 어떠한 목표를 세워서 그것을 형상을 그려 의식을 집어넣어서 그 의식을 집어넣은 것이 형상화되었을 때, 이루어진 모습이 되었을 때 그것이 우리 성공이라고 하는 것이죠. 이러한 것들이 즉 우리 마음속에서 작용해서 다 일어나는데, 그 원천적인 그 힘은 우리의 마음은 절대적인 진리의 자리에 있는 또 진리인 것입니다. 우리 마음에서 의식이 일어나기 전의 자리는 진리인 것입니다. 그래서 이 지구가 멸망하고 모든 인류가 사라지고 만물이 사라지더라도 우리의 마음속에 절대적인 권능은 영원하다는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